안녕. 반가워. 강민준. 용. 아니야. <laughs> 놀아. 우리 오늘 나갈 거야. 안녕. 강민준, 이놈이라 했지. 그거 하면은. 나와. 엄마랑 저거 언박싱 해보자. 언박싱. 언박싱. 이리 와. 이거 해보자. 뜯어볼까? 로보락은 아니고 뭐냐 이거. 에브리봇. 에브리봇. 따다다단다다. 에브리봇이라는 거야. 보면은 이거 걸레도 있고, 걸레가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뭐가 있네. 이거 청소포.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구성이 있고, 응? 거치된 거? 이렇게? <clears throat> 건전지랑 뭐가 있네. 리모컨. 이렇게 <clears throat> 아우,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사네. 선물을 주었죠.
어때? 안녕, 안녕해. 안녕. 좋아? <laughs> 청소하고 있어. 이제 엄마 맘마 줄게, 이제. 청소해놨으니까. 너는 뭐 하는 거야? 고구마? 이지? 오늘의 저녁이에요. 민준이 맛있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청소기는 지금 잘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는 게 여기선 좀 약간 에러 걸려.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충전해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자면 안 돼. 지금 완전 졸렸어, 지금. 졸렸어, 졸렸어.
민준아.
민준아.
민준이 어딨지? 민준이 어딨지?
<laughs> 완전 졸렸어, 지금.
안 되는데, 지금.
아유, 안 돼. 지금 자면 안 돼. 30분만 있다 자자.